주여 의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받게 하시니 나오리 가리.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권능 받아서 주시니 그 사랑 내 죄를 씻게 하여 내 죄를 씻기 피 흘려주시니 피 흘려주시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3절하고 기도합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나 예수 의지 큰 권능 받아서 큰 권능 받 주님께 구한 모든 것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내 죄를 씻기 두 손 들고 내 죄를 씻겨요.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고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고되게 하는 마음 주 앞에 와서 주 한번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신 두 손 들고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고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한 번 더 내 죄를 씻게 하여 두 손 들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왔어요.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3절하고 주여 삼창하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상 그 백베드로 목사님 귀한 말씀 해달라고 이 시간 두 손 들고 주여 삼창하며 기도합니다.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여 주여 주여. 고맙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를 사랑하사 참으로 귀한 날, 참으로 토요일날 무덥지만 아버지 하나님 더위도 어느 정도 지나갔을 텐데 그래도 이 더운 날에 아버지 우리는 추울 더 덥지 않은 이곳에서 이 시간 은혜를 위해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하고 주님께 부족하지만 찬양을 영광 올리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여러 가지로 주님 참으로 저희들 부족하지만 참으로 귀 도와주셨고 오는 발걸음 저희들 참으로 어려운 가운데 왔사오니 이 시간 성령님, 백베드로 목사님 참으로 귀한 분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과 그 참으로 목사님의 메시지가 좀 어렵다 할지라도 그 목사님의 중심에서 울려 퍼지는 하늘의 신령한 복이 많은 귀한 자들 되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 백베드로 강사 목사님께 하사 아버지 말씀을 증거할 때 그 생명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면서 우리가 어렵고 힘들지만 이 시간 아버지 그 말씀을 부여잡고 이 시간 참으로 귀하고 복된 시간 예배드리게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헛된 시간 되지 않게 하시고 참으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까지 재촉하여 주시옵고 오시는 모든 분들이 함께하사 성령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옵기를 원합나이다. 주여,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모든 걸 주님께서 사랑하사 기쁘고 감사하며 이 시간 참으로 주님께서 열납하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역사하고 참으로 그래도 솔찬히 많이 오셨네요. 아까는 좀 겁나게 많이 왔었는데 그리고 자리가 빈자리가 별로 없어요. 다 지금 채워줄 준비. 아멘. 오늘 어차피 은율교회 천국잔치가 열렸으니 여러분 마음을 활짝 열고 성령이 임재하는 이 시간 마음껏 우리가 성령에 취해서 이 시간 우리 또 백베드로 목사님의 사모로 마음으로 저 북한에서 오신 줄 알고 있는데 목사님 준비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은혜의 받은 시간 되시기 바라고 다 같이 묵도 시간이 되었으므로 묵도하시면서 말씀 축복 사경회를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시겠습니다. 반주주세요. 할렐루야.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드리고 예배를 위해서 김종화 목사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같이 사도시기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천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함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88장 내 진정 사모하는 찬양해 주시고 우리 김주환 목사님 예배를 위해서 대표로 기도 올라와 주세요. 대상으로 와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88장 내 진정 사모하는 저 띄워주세요. 내 진정 사모하는 즐거워하는 아름다워라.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마음이 아플 적에 주는 저 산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 당신같이 하여 시험을 당할 때 시험을 당 악마의 계획 악마의 즉시 즉시 물리치사 날 온 세상 날 버려도 온 세상 날 버려 주 예수 한 번에 끝까지 나를 돌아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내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따르며 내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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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사랑 물물이 두렵지 않고 물물이 두렵지 않고 창건이 거룩 주는 높은 산성대 내 영혼 먹이시는 내 영혼 먹이시는 그의 누리고 나 친히 그를 맡기고 주는 저 산 밑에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김종환 목사님 나오셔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심히 가까운 이때에 귀한 남녀 종들에게 화합과 협력으로 연합 모임이 되도록 힘과 마음을 모으고 영혼 구원을 이루어 형제가 연합하고 선하고 아름다운 모임으로 축복하옵소서. 은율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정도브라 목사님을 축복하셔서 하늘 소망을 주셨나이다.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물건이 넉넉한 교회로 축복하옵소서. 온세우신 백베드로 목사님에게 하늘 권세를 더하셔서 능력의 능력으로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백베드로 목사님은 강대로 올라오시라고. 올라오세요. 권사님이시니까 올라오시고 준비하고. 아니, 강대에서 오시고 제가 먼저 우리 감사 목사님을 위해서 찬양하고 잠깐
아니, 준비를 안 한 찬송은 PPT가 안 나와요.
아니, 괜찮아요. 불러보니까 544장, 544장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반주만 했어요. 제가 봉독해 올릴 테니까. 우리 참 귀하신 분인데 잠시 세상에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합니다. 열린 천국 내가 들어보고 주와 함께 다스리
열린 천국 내가 들어 있는 주와 함께 다스리.
주와 함께 다스리 사모하며 기다리 주를 나의 기쁨 넘치리 열린 천국 내가 불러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았으며 주와 함께 다스리. 하나 더 193 예수 십자가를 비롯해서 하고 이제 우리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 같이 기도해 주시고 193 예수 십자가를 피로서 힘차게 박수 치면서 PPT가 해주시면 좋고
준비가 안 된 찬송은 안 된다고.
아니, 여보세요. 내가 이거 가지고 해주면 돼요. 예수 십자가 힘차게 박수 치면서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 그대는 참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 그대는 씻기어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주 예수와 밤낮으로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그대는 행동을 아무 때나 어디서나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 십자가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 깨끗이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 영접하래 오이 그대 몸은 거룩한 거 그대 몸은 거룩한 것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 깨끗이 씻기어 모든 죄 더러워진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고 주 앞에 지금 다 벌써 샘물같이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 눈보다 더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 깨끗이 이 시간 단지에서 우리 백베드로 목사님 이 시간 간증을 배우는 날로 다 같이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니다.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여 주여 주여. 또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참으로 저희들 말씀 축복 사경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백베드로 목사님 참으로 북한에 오셔서 남한에서 여러 가지 활동하며 오늘 감사 간증 말씀으로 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단위에 서서 선포할 때 참으로 귀하고 복되고 그동안에 우리가 듣지 못한 생명의 말씀, 귀한 말씀을 들어서 이 시간 저희들 마음속에 성령 충만하고 채워주셔서 우리 백베드로 감사 목사님 말씀을 전하고 전할 때 아버지의 그 입술을 주장하사 생명 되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음만 전하게 하시고 말씀을 전 우리 가슴에 심령을 운동하여서 이 시간 은혜 충만 성령 충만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 백베드로 목사님을 주님께 사용하사 이후까지 아버지 하나님 안전하게 이렇게 오랫동안 한국에서 활동하신 줄 믿사오니 이 시간 저희들 아버지 간절히 사모한 마음으로 이 시간 복되고 귀한 시간 되게 주시옵소서. 모든 열정 모든 수고가 주님께서 다 이끌어 줄 줄 믿사오고 사랑 많으신 예수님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저는 백베드로 목사님 그냥 북한에서 온 것만 알아요. 너무 그리고 아무튼 북한에서 오셔서 오늘 간증의 말씀 증거할 때 신이 박기도 하고 우리 백베드로 목사님 나오고 할렐루야 아멘으로 하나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오시겠습니다.